오늘은 폐렴에 대해 알려줄게. 먼저 폐렴은 무엇일까? 폐렴은 폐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야. 특히 폐 속의 작은 공기 주머니인 폐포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말하지. 그렇다면 폐렴은 왜 생기는 걸까? 폐렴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가장 흔한 원인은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등의 감염. 특히 겨울철에는 독감 바이러스로 인한 폐렴이 많이 발생하고, 이외에도 흡인성 폐렴이라고 해서 음식물이나 이물질이 기도로 잘못 들어가 폐렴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 폐렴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 폐렴의 대표적인 증상은 기침, 가래, 발열이야. 가래는 끈적하고 누런 색을 띠는 경우가 많고, 또한 숨을 쉴 때 가슴 통증을 느끼거나 숨이 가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 심한 경우에는 호흡 곤란으로 이어질 수도 있지. 폐렴은 어떻게 치료할까? 폐렴의 치료는 원인균에 따라 달라지는데, 세균성 폐렴의 경우에는 항생제를 사용하여 치료하고, 바이러스성 폐렴의 경우에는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거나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증상을 완화하는 치료를 해. 곰팡이성 폐렴의 경우에는 항진균제를 사용하고 필요에 따라 산소치료나 호흡기 치료를 병행하기도 해. 폐렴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폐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손을 자주 씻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입과 코를 가리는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해. 또한 폐렴구균 예방접종이나 독감 예방접종을 맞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 흡연은 폐 건강에 매우 해로우므로 금연하는 것이 좋아. 오늘은 폐렴에 대해 알아봤는데 이 정보가 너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꼭꼭 구독과 좋아요. 건강하게 백세까지 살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